남자친구 자취방 처음 가면 여자들 당황하는 것. 여사친들이 놀러와 가끔. 한번 여사친들이 모종이를 한번 놀러왔다가 야 너 사람 이렇게 하는 게 맞아. <laughs> 중국서 마동석 프사 유행. 사진 바꾸니까 정중해지더라. <laughs> 한 이용자는 프로필 사진을 어린 소녀로 해놓았을 때는 고객센터 나를 무시했는데 사진을 마동석 씨 얼굴로 바꾼 뒤에 서비스가 훨씬 정중했고 심지어 할인까지 해주기도. 아니 이게 있어 진짜. 이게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데 사람이 얼굴 보고서는 대고 달라진다니까. 진짜 잘생기고 이쁜 사람은 훨씬 더 서비스 많이 받고요. 그리고 무서운 사람도 서비스 많이 받기는 해요. <laughs> 아니 나 같아도 프로필 사진 이러면 몇 년에 욕 못 받겠다. 머리로 알아요. 내가 이 사람한테 지금 서비스센터에서 싫은데요? 안 해줄 건데요? 해도 이 사람 나 못 찾아와. 머리로는 알아. 그런데 그 본능의 DNA 속 내재된 이 두려움, 이 경각심, 이게 못 그러게 만들어. 그래도 혹시? <laughs> 이거 본능이야. 생존 본능이야. 이거 중국에서 유행 중이에요. 그래서? <laughs> 얼탱이 없네. 그만해!
부정차에 멘탈 터진 경기도민 구하러 온 버스 정류장 탄생.
내가 일어서면 빛나는 거야? 아, 그러니까 내가 엉덩이 일어나려고 움츠리면은 이게 인식을 해주는 거야 그게? 일어나려고 마음 먹었을 때 행동 패턴을 인식하고 빛나주는 거야? 존나 신기하다. 근데 그냥 방구 끼려고 든 거는 <laughs> 그럴 수도 있잖아. 아, 방구 패턴도 학습을 해? 와! <laughs> 제가 이거 장담할까요? 이건 서울권 아닌 이상 경기도에서 몇몇 관리 빡세게 하는 그런 동네 빼고는 다 망가져 있어. <laughs> LED 한 5달 들어오다가 이제 다 들어오지도 않아. <laughs> 너네 그 신호등 알지? 어린이들 위해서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빨간불 들어오면은 이 횡단보도 앞에 빨간불 들어오고 초록불이면 횡단보도 앞에 초록불 바닥에 들어오는 그거 있지? 그거 요즘 불 들어온 데 있어? <laughs> 없잖아. 요즘 불 다 꺼져 있잖아 거기. 시행되고 한 1년 지나니까 한 절반 꺼져 있더니 다 들어온다고 지금은? 우리 동네 안 들어오던데? 아이 우리 동네는 촌동네라 그래 씨발. <laughs> 그 다음에 그거 한동안 유행했던 거, 계단에 피아노 소리 나는 거 뭔지 알지? 우리 동네 소리 하나도 안 나 지금. 그냥 꺼놓은 거 같아. 한동안 어땠냐면은 한동안은 걷는데 소리가 안 나 갖고 안 나나 보다 하고 가다가 쏠! 이지랄 깜짝 놀란단 말이야. 그러면은 아, 못 믿어. 기술이 발전하면 뭐해, 사람이 발전 안 하는데. 남자친구 자취방 처음 가면 여자들 당황하는 것. 예상한 침대, 푹신하고 아늑한 침대가 있어. <laughs> 아니 근데 자취방이면 이게 있을 수가 없지. 자취방이 웬만하면 몇 번 하길래 엄마가 주는 거니. 아 이거 진짜 리얼인 게 나도 자취 2년차까지 엄마가 준 이불 썼어. <laughs> 이거 언제 바뀌는 줄 알아? 이제 여친이 와갖고서는 보고서는 오빠 이불이 이게 뭐야! 이러고 생일날 보내줘. 아니면 이제 여사친들이 놀러와 가끔. 야 너 자취한 데만 놀러가자, 구경 한번 가자 이러고 한번 여사친들이 모종이를 한번 놀러왔다가 야 너 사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<laughs> 이러고 친구들 이제 여사친들이 선물해. 남사친은 선물 안 해줘. 그러면 이제 아니 이것도 멀쩡한데 <laughs> 이러고 이거 안 버리고 돌돌 개가지고 옷장에 넣어놓음. 옷장에 넣었다 언제 쓰냐고? 집에 친구한테 이제 이거 줘. 자취 한 3년차 이상은 돼야 본인의 이불을 갖게 됩니다. 사람도 똑같다고? 그릇도 이제 자취방에 있는 그릇들 다 이제 그 꽃무늬 그려진 엄마가 준 그릇들, 아니면 이제 집에서 가져온 엄마가 반찬 담아준 락앤락통 엄마한테 안 돌려주고 설거지 쓰고 있는 거. <laughs> 그 락앤락통이 진짜 만능이야. 거기에 밥도 담아먹고 반찬도 담아먹고 김치도 거기에 담고 <laughs> 앞접시로도 쓰고 국물도 거기다 담아먹어. 그걸로 다 해먹음 그 락앤락통으로. 가자!
그러고 이제 서울 이사 왔을 때 바닥에 장판이 없어서 너무 좋았다니까? <laughs> 아니 바닥에 장판이라는 게 없어. 나는 살면서 장판 없는 집은 그때 처음 살았어요. 바닥에 장판 말고 돌을 깔아놨어. 대리석을. 지금도 마루를 깔아놓잖아. 웬만한 집에 나무 마루 같은 거 깔아놓잖아. 아니면 대리석 같은 거 깔아놓고. 진짜 장판 있는 집은 K하우스긴 한데 <laughs> 끈적끈적한 그 뭔지 알지? 뜨거워지면 끈적끈적 녹아내리는 그 장판. 여름에 발바닥 쩍쩍 뭔지 알지? 거기 누워있으면 등판 쩍 달라붙었고 뒤 한번 돌면 등 빨개지는 거. <laughs> K하우스 특이잖아 그거. 한국에서밖에 못 보지 않나 그거는 진짜? 또 뭐 있어? 한국에서 이제 할머니 집 가면 보이는 거 동그란 형광등. <laughs> 한국식 인테리어 동그란 형광등 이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. 맨날 그 사이에 벌레 진짜 있어. 그 사이에 벌레 진짜 어떻게 들어간지도 몰라. 그거 이제 인테리어로 쓰는 거야. 그게 이제 친환경 인테리어지. 그리고 이제 벽지는 핑크색 꽃 이만한 거 빡! 아 체리몰딩 <laughs> 개극혐이.
체리몰딩.
<laughs> 처음 도입한 새끼 누구냐 이거? 옥색 변기 알아? <laughs> 할머니 집 특 빨간 변기? 이거 우리 외할머니 집 가면 아직도 있어 이거. 이거 왜 체리색으로 했을까 이거? 똥이 묻어서 티가 안 나게 하려고 그랬나? <laughs> 그리고 이제 그 반투명 창문 요거 알지 요거? <laughs> 요거랑 이제 뽁뽁이랑 세트 메뉴거든요. 할머니 집 가면 또 있는 그 장롱 이제 그 이거? 여기에 이제 노란 장판. 이게 힙합이지. K 힙합이지 이게.